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강화데이도 이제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강화데이를 하는 거를 모르는 진짜 뉴비 친구들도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 스케줄로 인생 강화 해주세요 막 이러는데 강화데이 합시다. 그래서 제가 다 강화데이 하자고 이야기 드렸고, 혹시 강화데이에 인생 강화 이런 거 강화 스케줄 맡겨주실 분 있으면 더보기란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진짜 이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이제 내가 4칸만 채워도 25%가 더 차는 그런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재료값이 덜 덜 들겠죠, 강화데이에는. 그래서 성공 확률이 25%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한 칸 채우면 이거 똑같이 두 칸, 한 칸 차는 게 아니라 내가 채운 만큼의 25%가 차는 거라서 제가 한 칸을 채웠으면 1.25칸이 차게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그 부분은 잘 알고 계셔야 되고, 25%가 채운 게이지의 25%입니다. 그냥 25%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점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벤트 안내 여기 자세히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잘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섣불리 강화하려는 뉴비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이틀만, 우리 26일, 27일 딱 이틀만 참았다가 그때 강화하자고 한번 영상 짧게 찍어보았습니다. 관련돼서 이제 어떻게 이득 보는지 그런 거는 제가 영상 또 올리기도 예전에 올린 것도 있고, 앞으로 한번 내일 아니면 오늘 밤에 한번 다시 총정리해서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다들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소만정 LOL 채널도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